우와, 가재다! 가재다!
가재다!
우와!
우!
오, 볼 수가 있어요.
우와!
집게, 집게. 가재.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집게발을 펼쳤어. 이야.
물고기 집을 한번 지어볼래? 네, 재밌겠어요.
아, 그래. 물고기는 어떤 집을 지을까? 어, 이렇게 돌을 파. 돌을 파고, 그 사이에 돌 밑에다가 집을 짓는데요.
재밌구나. 아, 그렇군요.
오, 어, 물고기야, 여기서 예쁜 알을 낳아. 오, 예쁘게 살아줍시다. 아, 여기는 어떤 물고기가 살까요? 음, 무지개 물고기요. 우와, 진짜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아까 잡았던 가재도 놔두면 아마 여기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물고기를, 아, 가재를 한 마리 놔줘볼게요.
우와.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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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어, 도망간다. 우와.
아, 집으로 들어갔나 봐요.
네, 집이에요.
어, 예쁜 집으로 들어갔어요. 오, 여기 있어요. 계속.
오. 어, 어, 들어간다, 들어. 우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이야.
달팽이도, 아, 다슬기도 여기 집을 좋아할 것 같아요.
친구들, 연못에 있는 개구리 보여? 저기 있는데. 어. 우와, 개구리다. 또 하나 찾아보자. 어디 있을까? 어, 여기도 개구리가 쉬고 있다. 그지? 야, 어? 저 까만 알은 뭘까, 얘들아? 까맣게 생겼고, 보여요? 어, 예, 예.
그래, 맞아, 맞아. 개구리 알. 개구리 알이야, 개구리 알. 이야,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신기하다. 그지? 연못 안에는 또 누가 있지? 음? 우와, 쉬고 있는 도롱뇽도 보이네. 응? 그리고 연못 위에는 누가 있을까? 슉, 슉, 헤엄치는? 그렇지, 소금쟁이, 소금쟁이다. 어디로 살아? 엄광산에서 만난 숲 친구들 잘 보았나요? 다음엔 숲에서 친구들이 직접 와서 만나보아요. 안녕!